아, 따뜻하다.
아, 지금 어깨 찜질팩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 찜질팩으로 어떤 효과를 보셨어요?
아, 저는 어, 목이 아프고 어깨 통증 때문에 이거를 자, 그 전자파 없는 거 찾다가 보니까 이 찜질팩을 찾게 돼서 지금 잘 한 사, 오 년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사, 오 년씩이나요? 하나 사가지고?
음,
어, 사, 오 년씩이나 사용하고 계세요?
네네.
아, 그럼 이거는 약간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건가 봐요.
이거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어깨 말고 다른 것도 지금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가장 효율적으로 어, 사용했던 제품은 어떤 제품일까요?
저는 일단 어, 보시면 여기 이렇게 큰 이렇게 찜질팩이 있어요.
음, 네. 네. 진짜 크네요.
이거는 등에다가 잘 때 쭉 깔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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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복부.
네, 네.
제가 속이 너무 냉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덮고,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지고 밑에 하나 깔고 위에 하나 덮고 이렇게 해서 자면 꿀잠 자요.
음, 네. 네. 네.
꿀잠.
아, 근데 아프셔가지고 사실 우리 체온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네네.
근데 크게 아프셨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체온의 중요성도 더 잘 아시고.
네네.
네, 네,
제가 유방암 판정을 받, 받아서 어, 굉장히 그 놀래기도 했고 어, 치료 지금 치료 과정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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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체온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도만 높아졌을 때 그 면역력과 일 도가 <laughs> 낮아졌을 때 면역력은 상상을 초월해요.
맞아요. 네, 네, 네. 아, 그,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항암 중에 굉장히 고통스러웠었거든요.
네, 네, 네.
그 시간들 중에서 얘네들하고 늘 밀접하게 있었어요.
얼마, 네,
조금이라도 왜, 그- 왜 그러냐면 통증 올 때도 얘네들이 따뜻하게, 특히 위경련 왔을 때는 엄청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아, 아.
그때 위경련이 오면 얘를 앞뒤로 등에 하나 배에 하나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럼 이거를 몇 개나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거 제가 요거 이 크기를 지금 세 개 가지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얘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비동 하는 게 있어요.
네. 네네네. 얼굴에, 예.
예, 근데 그거 아주 기가 막혀요.
아, 음, 네.
부비동 하는 거, 그거 하나, 또 그 다음에 엉덩이 데피는 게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요거거든요.
네.
요거, 요거. 요거는 진짜 이 분 삼십 초만 데펴가지고 깔고 딱 있으면, 근데 이제 급할 때 이렇게 큰 거 할, 할 시간이 없을 때는 저는 얘를 해서 배꼽에다가 배꼽 위에다가 올리고 자요.
음, 네네. 꼭 도너츠 같이 생겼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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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어, 그러면 네, 그렇게 되면 어떤 게 있냐면 안에서 찬바람이 바깥으로 빠지는 걸 느껴요.
배가 따뜻해야 되니까. 네. 네.
음, 그래서 지금도
음, 그러셨구나. 그래갖고 지금은 되게 많이 따뜻해지셨어요?
어, 많이 따뜻해지셨죠.
어, 그러면 아까 그 큰 직사각형으로 된 찜질팩을 얼마나 열심히 사용하셔가지고 커버가 구멍이 났다면서요?
아, <laughs> 그 커버 제가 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그것 좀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한번 보실래요?
아니, 이 천이, 이 천이 약한 천이 아닌데 얼마나 많이 애용을 하셨으면 구멍이 두 군데나 짠 나고 <laughs> 났어요.
여기. 네네. 그러니까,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요걸 접어서 이제 이렇게 렌지에 넣거든요.
음, 네. 네네. 네네.
렌지에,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넣는데 저는 그때는 너무 몸이 힘드니까 항암할 때 그래서 그거를 한 칠 분?
네. 네. 예. 예.
팔 분? 이렇게 돌린 거예요.
아, 아, 그럼 뜨겁지는 않으셨어요?
그때는 뭐 뜨거운 거 뭐 이런 거 몰랐어요.
아, 워낙, 워낙 몸이 차니까, 예, 예.
워낙 몸이 차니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거 몇 년 썼더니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나더라고요.
네, 네. 어, 그 구멍이 나면 어떡해요?
근데 이,
그거 다시 리필해, 이렇게 수선해서, 아니면, 때, 예, 예.
아, 요거요. 요거 또 이렇게 수선해서 거기 또 안에, 안에도 떠, 떨어지면 그 부분 수선해서 쓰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새로 아니면은 커버를 하나 새로 주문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예, 새로운 거 쪽 그 커버만 구입하셔갖고 그래서 또 갈아서 교체해서 쓰시면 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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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찜질팩을 사, 오 년 먼저 쓰신 얼리 어답터로서 아, 이 제품은 어떤 분들한테 꼭 필요하다. 아니면 권해주고 싶다.
아, 저는 어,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먹든 뭐 보약을 먹든 뭐 비타민제를 먹든 영양제를 먹든 이런 것들이 흡수가 되려면 <laughs> 일단 체온이 체온이 우리 우리가 삼십육 점 오 도씨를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특히 암 환자분들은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이래요.
음, 네. 음, 네. 네, 네. 네.
그때부터는 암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뛰놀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음. 세포 증식을 해서, 예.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저는 체온을 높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건강 염려증이 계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한번 이렇게 아파 보니까 체온은 아주 누가 얘기해도 백 번 얘기해도 체온 일 도 올리는 거 아주 중요하다고 봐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냉하신 분들, 그 다음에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그 항암하고 독한 약을 많이 먹고 막 이래서 위경련이 가끔씩 와요.
네, 네. 네, 네.
그 위경련 가끔씩 올 때는 저는 약 같은 거 안 먹고 얘를 큰 애를 그 큰 애를 육 분에서 칠 분 돌려가지고 그대로 얹고 있으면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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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증이 가라앉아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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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만큼 왜 이러냐면 위를 막 그 뒤틀림을 얘네들이 열을 넣어줘서 일종의 치료하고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 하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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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하튼 어, 되게 잘 쓰고 계신 소비자로서 그리고 많이 먼저 아프셨던 분으로서 좋은 제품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